자, 오늘부터 한번 달려볼 게임. 가로치고 깔짝 붙이고 <laughs> 리버스 천구백구십구. 솔직히 툭 까놓고 말하겠습니다. 이 짤 하나 <laughs> 이 짤 하나 보고서 킨 겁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한번 게임을 찍먹해보자고. 아, 스타트! 그건 그때 우리를 피해갔지만 그와 관계없이 우리는 내일 더 빨리 뛸 것이고 팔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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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빗소리가 들려.
아, 오케이, 어.
아니, 아니야.
어, 아니야? 아, 아니라고?
폭풍우야.
아, 서드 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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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하여 우리 아, 아, 아.
현재 시각은 정오 열두 시. 로큰롤 애플호가 불청객을 승객으로 맞이했다. 이제 밤낮 없이 로큰롤을 만끽할 준비를 하도록.
아, 근데 얘는 뭔데 이렇게 인싸 감성이 풍부하냐?
자,
뒤에 검은 배 하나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어우야.
공격해오고 있어요. 캡틴, 저건 재건의 손의 상징입니다.
설마 내 작은 물건 때문인가? 아니면
음, 일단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뭔지 잘 모를 소리 하고 있고.
배가 침몰하고 있습니다. 캡틴, 배를 버려야 합니다.
그러면은 엄, 배를 버려라!
이봐, 너희들 풀어줄게. 그러니 내 배만은 부수지 말아줘.
야, 이 녀석 뭐냐? 캡틴 맞냐? <laughs>
레굴루스의 배가 침몰됐어. 큰일이다. 아직도 폭도들에게 쫓기고 있어. 이대로라면.
그리고 폭도도 뭔데? 여기 여기 살벌한 새끼야.
미안해요, 타임키퍼. 좀 괜찮아졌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주인공 특 기억 잃어야 됨. <laughs>
마법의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당신을 이곳으로 불러왔어요. 레굴루스에게 등록 절차를 안내하던 중 저항을 받았어요. 우리는 팀원을 구하고 폭풍우가 오기 전에 임무를 완수해서 연구소로 돌아가야 해요.
질문하면은 또 대화가 길어지기 때문에 안 척. <laughs>
난 너희와는 달리 마도학 전술에 대해 체계적인 훈련을 받지 않았어.
뭐야? <laughs> 아, 기억 잃지 않았어요? 얘 주인공 아니야? 오케이. 아니, 이것은 다이버전시!
앞으로 오십 분 남았어. 서두르는 게 좋겠네.
이걸 쓰세요. 우리를 건너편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
이거 플로피 디스크 아니요? 라떼는 말이요? 오야, 저거 뭔데 근데?
제길, 제기랄! 내 소중한 애플호 전부 다 물속으로 가라앉아 버렸어.
우리 캡틴이란 양반이 이게 쿨하지가 못하네. <laughs> 애는 언제가 죽어? <laughs>
캡틴, 뒤를 조심해요.
경청하고 통찰하며 간구하고 사하노라.
응?
에드 스비토세라.
빛이 번쩍이더니 침입자가 순식간에 사라졌다?
대장님, 어떻게 하신 겁니까? 적들을 막아내셨어요.
아니, 적들 막아낸 게 신기한 거야? 여기 세계관은 대장이 무능한 게 디폴트인가? <laughs>
전송 중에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다니 타임키퍼 전보다 예리해진 것 같군요.
당신을 만났다는 건 폭풍우가 오고 있다는 뜻이군요. 폭풍우가 오기 전까지 최대한 도와줄게.
더 이상은 못 참겠다.
뭔지 모르겠지만. 자, 그럼 어디?
저기,
음, 음 주문. 아, 터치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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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터치. 광역 공격. 적군에게 아 백오십 퍼센트 정신 피해. 정신 피해? 정신 피해도 있구나. 아하.
우리의 행동 횟수가 표시됩니다. 주문을 선택하면 행동 횟수가 소모되고 선택이 끝나면 술식이 활성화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행동 횟수를 말하는 건가? 두 개를 사용하면은 두 개가 지금 이렇게 적용이 된 거고. 하지만 뭐 대충 알겠어. 이게 빛. <laughs> 이게 주사위 슬롯. 아, 바로 알겠. <laughs> 자, 그러면은 바로 단일 공격 이백 퍼센트 현실 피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발사!
정신 피해. 어? 죽었는데? 아, 뭐야?
더블 키스!
아야야야야야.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합칠 수가 있구나. 이걸 클릭해서 이렇게 하면은 둘 다 합쳐지고.
날카로운 검이여. 이제 술식...
아, 지금 턴이 이 턴째가 돼가지고 빛이 최대치가 늘어난 거구나. <laughs> 아, 그래서 이백짜리 쓸 수 있고. 아, 바로 알겠구만. <laughs> 그러면 이게 어?
오랜 시간 정해진 시여, 너에게 생명을 부여하노라.
아군이 주는 피해 십오 퍼센트.
로큰롤!
오호. 아, 근데 잠깐만.
세상을 흔들어라!
정신 피해하고 현실 피해는 뭔 차이야?
해냈다!
대장님, 순간이동 플로피 디스크는 더 없으니까 어서 도망가야 해요.
딱 한 장 남았어. 레굴루스 씨도 같이 데려가면 되겠네.
플로피 디스크 한 장으로 모두 다 같이 이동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아까 세 장 있다고 하지 않았냐? <laughs> 그럼 두 장 남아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응? 어딜 가려고?
저희는 성 파블로프 재단에서 온 조사원입니다. 마도술을 허가 없이 사용하는 건 공공구역 안전법 위반이에요. 등록 절차에 협조해 주시죠.
정부단체라기보다는 약간 공무원 같은 애들인가? <laughs>
저희와 함께 연구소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알겠어, 알겠다고. 너희를 따라가긴 할 텐데 우선 그 플로피 디스크부터 보여줄래?
꼭 이런 애한테 이런 거 넘겨주면은 살짝 좀 트러블 일어날 텐데?
네, 알겠어요.
근데 이걸 은근슬쩍 넘겨준다고요? <laughs> 너 사건 아, 터지면은 너가 책임지는 거다?
이런, 다들 엎드려요!
아, 놓고! <laughs>
재건에서는 오래전의 모습을 감추지 않았나요? 이렇게 많이 나타나다니.
우선 물리친 다음 생각해보자.
아, 주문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 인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끌어내야지 이렇게 바뀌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캐주얼하구먼? 들어서 옮겨주면은 이렇게 합쳐지고. 오.
잘하셨어요. 당신에게 이런 재능이 있을 줄 알았어요.
뭐야, 여기 이 세계인가? 이 둥기둥기 정말 라노벨스럽구만. <laughs> 얘 왜 갑자기 최대 빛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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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아, 그래 튜토리얼이니까 임의적으로 늘려준 건가?
Light on!
오, 광역 공격. 야, 정신피. 와우, 한 방. <laughs> 단일 공격, 현실 피해를 줌. 무장해제 상태가 됨. 뭔가 수비 관련 약간 그런 게 낮아질 것 같은 느낌. 이거 클릭해서
절 위해 좋은 시를 찾아주셨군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여.
어, 이거 다섯 개 되지? 어... 일단 첫번째 바로 꼼수맨.
괜찮아요.
내 가방에 손대...
아, 이거 다섯 칸.
아니 뭐지? 치명타 시 대상은 열정 마이너스 일. 뭐 독자적인 그런 디버프나 버프랑 그런 게 있나 보구만. 자 그래. 두 명이나 하니까 이걸 쓰는 게 좋겠군.
미니게임 수준이지.
이거 근데 클릭해가지고 바로 등록시키면은 바로 사용되네? 아니 뭐 잘못 클릭할 수도 있잖아. <laughs> 어 어쨌든
위험했네요. 겨우 따돌렸군요. 어서 서두르죠. 더 이상 방해받으면 곤란해요. 레굴루스, 플로피 디스크를 주세요. 술식을 사용할게요.
좋았어. 그렇다면 빠르게 내빼자고. <laughs> 칠월이 다가오기 전에.
어? 레굴루스는 어디 있지?
아 역시 내가 아까 말했던 게 맞았네. 아니 대장님 적들을 쓰러뜨리셨다고요? 엄청나게 유능해지셨네요? <laughs>
방금 혼란했던 틈에 술식을 사용해서 사라졌어요.
저 대장이 적을 쓰러뜨렸다니 정말 대단해. <laughs> 멀리 있던 돌멩이 뒤로 희미한 불빛이 휙 하고 살짝 지나갔다?
꽤 급했나 봐. 아끼는 물건까지 두고 가다니.
걸어서 가는 수밖에 없겠군요. 대장님, 레굴루스 임무는 포기하시죠.
뭔가 억양이 굉장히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그래 뭐 대장님 뭐 그렇지 뭐. <laughs> 포기합시다.
더 늦어지면 제 시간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동안 밖을 돌아다니는 건 조사원 자격까지 박탈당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대장님.
너희 먼저 가도록 해.
역시나 대장님은 임무를 속행하신다.
레굴루스의 등록이 끝나면 뭘 할 생각이었지?
그야 당연히 감사 인사 후 배웅해줘야죠. 등록 후에는 그들의 삶에 간섭하지 않아요.
그거 진짠가? <laughs> 꼭 이런 조직들이 약간 애들 등록을 시킨 다음에 우리는 뭐 프리하게 여러분들 보내드릴 겁니다. 이래놓고서 이제 나중 가가지고 막 후반 스토리 되면은 오이 오이 <laughs> 너네들의 등록된 정보 다 알고 있다고 우리 말을 좀 따라줬으면 좋겠어. <laughs> 약간 약간 이런 식으로 뒤통수 치는 약간 그런 애들은 아니겠지? 음.
폭풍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나 보군.
전 아직 자격이 없어요. 현재 폭풍우 동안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사람은 당신뿐이에요.
순식간에 또 하나의 티엠아이를 남긴다고?
레굴루스가 출몰하는 장소와 관련 인물들에 대해 확실하게 조사해봤어?
예전에는 킹리코트에서 레코드를 수집하곤 했어요.
참, 레굴루스의 마도술은 빛을 다룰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알겠어. 출발하자, 소네트.